팔로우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는 청취자 피드백에 대한 팔로우업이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몇 주 전에 마스크에 대한 얘기를 했다가 이거는 뭐 물론 context를 얘기해 드리자면 그 당시는 아직 코로나가 이 정도로 퍼지기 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네네.
굉장히 오래 막
미국이 코로나의 타격을 받기 전이었죠. 그러니까 본격적인, 예.
아직 아메리카 퍼스트가 되기 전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
그때는 트럼프가 우리는 중국에서 입국을 금지해서 굉장히 훌륭하게 방역을 하고 있다고 자화자찬하던 때였을 거예요, 아마.
근데 요즘도 자화자찬한다면서요. 뭐 그거는 여기서 할 얘기는 아니고 그런데 마스크의 효용성에 대한 댓글이었어요. 그때 내용이 어땠는지.
그때 뭐 주요 요지가 나를 지켜주지는 못하는데 만약에 내가 보균자 혹은 뭐 보균자였을 때 그걸 퍼뜨리는 건 막 확실히 막아준다.
그러니까 마스크가, 예, 그거 예. 그리고 그때는 사실 이제 COVID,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COVID 19에 대한 이해 자체가 지금보다 낮았었죠. 얘가 뭐 정확히 얼마의 잠복기를 가지고 뭐 얼마 정도의 전염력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정보가 지금보다 부족할 때였죠, 당시에는.
그런데 Mask for All이라는 단체에서 국제 이제 전 세계의 19명에 달하는 연구자들과 함께 연구를 진행한 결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마스크가 실제로 효과가 있다. 그리고 어떤 마스크여든 상관없다. 심지어 면 마스크도 우리가 그렇게 까댔던 면 마스크도
예.
하루 쓰고 잘 빨고 이렇게만 한다면 충분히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제 요 단체의 주장은 이제 마스크가 실제로 이제 COVID를 막는 효과보다는 내가 그 내뿜어서 공기 중에 막 둥둥 떠다니게 만들지 않게 하는 효과가 훌륭하고, 그것 때문에 모든 사람이 마스크를 다 끼게 되면 이제 일종의 사회적 백신처럼 동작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증상 발현되기 전에도, 지금 이제 최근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증상이 발현되기 전부터도 전염력을 가진다라는 이제 보고도 있으니까, 혹은 이제 무증상 감염자라고 하죠.
음. 음.
그러니까 증상이 없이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 이제 그런 사람들도 이제 모든 사람이 마스크를 다 낀다면 그런 사람들도 이제 마스크를 다 끼게 되니까 바이러스가 더 이상 퍼지지 않게 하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할 수 있다. 요게 이제 요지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늘 방송 끝날 때 얘기를 하지만 마스크는 꼭 끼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부터인가요? 지하철이나 버스 타려면 무조건 마스크 껴야 된대죠? 그러니까는 꼭 끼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오늘 교대를 갔다 왔는데 교대를 갔다 오면서 보니까 점심시간이라고 사람들이 나오는데 다 마스크를 안 끼고 있더라고요. 한 대충 해도 한 60%, 70% 정도가 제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물론 이게 점심을 먹으러 나오는 거니까 귀찮아서 안 쓰고 나온 것 같다라고 뭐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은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뭐 요즘 근데 dental 마스크가 인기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요즘 공적 마스크는 이제 재질 특성상 여름에 굉장히 불리한데, 그 말인즉슨 엄청 더워지는데 dental 마스크는 좀 통풍이 잘 된다 그래야 되나요?
예.
약간 그런 게 있어서 dental 마스크가 요즘 그렇게 인기라대요.
그럴 수 있죠.
뭐 어떤 마스크든 상관없으니까 마스크 꼭 끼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